안녕하세요, 소곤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Ripull Minigames라는 미니게임을 플레이 해볼 겁니다. 이게 투표를 통해서 미니게임을 정할 수 있습니다. 막 랜덤은 아니고 이 투표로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미니게임이 랜덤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 중에서 투표를 하면 돼요. 자, 이제 첫 번째 게임 사지선다 찍자 생존 클래식. 떨어뜨릴 패드를 선택할 플레이어 한 명이 선택되고, 음? 뭐야? 뭐지? 이거 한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떨어지는 건가 봐요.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응? 설마 처음부터 떨어지진 않겠지? 오, 저기 떨어졌다. 파란색 떨어졌다. 저쪽. 오, 자, 이번에 빨간색 한번 가볼게요. 가까운 데로. 너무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너무 멀리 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여긴데 왜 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니냐? 어디서 하는 거지? 이걸? 아까 한 명이 선택된다고 했는데? 고르는 사람이? 아, 저 안에 있구나. 저기 가운데. 네, 저 안에 있어요. 여기 가운데 있는 네모 저 안에. 오. 아까 파란색 떨어지니까 또 파란색 떨어지지는 않겠지? 그쵸, 저기 있죠. 저기 보이죠? 한 명. 저 사람이 지금 같은 걸 연속으로 떨어뜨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돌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설마 또 방금 여기 떨어졌는데 또 여기 떨어질진 않겠지? <laughs> 와, 오다 떨어진다! 역시! 그냥 빨리 서는 게 나아요. 그냥 바로 옆으로 이동을 하는 게 나아요. 가만히 있든가. 어디? 오, 저쪽이다. 자, 50초 정도만은 더 살아남으면 됩니다. 오, 첫 펫 이쁘다. 현질했겠지? <laughs> 저는 게임에 현질을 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오, 또 살아남았습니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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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달려! 달려, 달려, 메두사 아저씨. 오, 오. 제발, 끝까지 살아남고 싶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15초! 와, 저기 떨어졌다! 3명 남았다, 3명! <laughs> 저기 한 명, 여기 한 명. 그럼 다음은 노란색인가? 아, 예, 또, 한번 돌아가 보자. 혹시 모르니까.
오! 오, 살아남다! 아, 우와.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머리 벗겨지네. <laughs> 네, 가발 벗겨지네. 떨어지면 폭발하면서. 와, 자랑스러운 승. 승 세 번째에 들어왔죠? 와, 대박. 이게 저 가운데에서 선택을 하는 사람의 패턴을 좀 알면 좀 쉬울 것 같기도 하고, 방금 거는. 방금 그 사람은 진짜 순서대로 그냥 하던 그 순서대로만 선택하는 사람이었나봐요. 계속 그 같은 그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떨어졌죠? 이건 뭐지? 이거 죽음의 검투? 근데 이 가운데 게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laughs> 와, 진짜. 그냥 투표는 사람이 많이 몰리는 대로. 소도구가 되어 맵의 숨은 플레이어를 찾아 처치하세요. 아, 숨바꼭질이네. 물건 숨바꼭질. 이거 지금 돌아다니나? 사냥꾼이? 잠깐만. 여기 있으면 잘 안 보인다. 여기 있으면 잘 안 보인다. 아니, 잠깐만, 이상한데. 점프가 그렇게 높질 않아갖고. 어? 어떡하지? 숨어야 되는데? 꼭대기로 올라자. 근데 화분이 꼭대기 있으면 이상한데, 이거? <laughs> 이거 좀 이상하신데? 여기 갈 수 있나? 여기 올릴 수 있다. 꼭대기에 있는 화분 좀 이상한데 그래도 한번. 저 밑에 사냥꾼! <laughs> 총 쏜다, 총 쏜다. 헐. 와. 아, 저 이름표 보이는 게 다 사냥꾼인가봐요. 맞네, 6명. 소도구가 3명밖에 안 돼? 아, 이게 잡히면 사냥꾼이 되는 건가? 좀비처럼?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숫자만 떨어지네요. 와! 나 죽었어! <laughs> 죽었어! 2명 남았네. 1명 남았다, 1명. 오, 저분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
오, 끝났네. 아, 역시 이게 사냥꾼이 너무 많아. 아, 한 명만 있어도 힘들 것 같은데. 아, 소도구 했던 사람들 다 졌나봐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거는 사냥꾼이 6명인데 숨는 사람들이 5명밖에 안 되는 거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당연히 사냥꾼이 유리하지. 아니, 너무하네. 뭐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게임도 네, 뭐 걸리긴 했지만 마지막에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무사히 끝났네요. 자, 이번에는 어떤 게 주어질지. 뭐지? 또 이걸 하자고? 아, 이거. 아. 자. 오, 이번 다른 맵이다. 노란색으로 한번. 이번에는 동굴 맵이네요. 아까는 그냥 뻥 뚫린 데서 했는데, 아까 로비 앞에서. 오, 이번 로비 위에서 하네요. 오, 저쪽 떨어졌다. 오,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걸로 해볼까? 나 혼자 반대 방향으로 도네. <laughs> 아까는, 아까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돌았고, 이번엔 시계 방향으로. 와, 저기 떨어지는 사람 뭐야? 와, 방금 제가 서 있던 데 떨어졌어. 자, 이번 이쪽이다. 이번 사람은 그냥 마음 내키는 대로 그냥 막 없애는 것 같은데? <laughs> 어디 가요? 왜 왔다가 가? 좀 이제 바닥 없어지는데? 잘 가요. 잘 가요. <laughs> 왜 오다가 가? 아, 떨린다! 어? 뭐지? 뭐지? 어? 헐! 죽는 게 아니었어. 아, 이게 떨어지면 죽는 게 아니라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구나. 그리고 제일 많이 밟은 그 발판이 떨어지나 봐요. 이것도 투표네, 투표.
아, 이게, 아, 혼자 사는 줄 알았는데 맨 처음에 선택된? 그 맨 처음에 선택되는 사람은 그냥 시작일 뿐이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떨어지는 사람들은 같이 이제 선택을 하는 거네요. 오, 대박인데. <laughs> 와, 이런 거 처음 알았어. 오, 이거 이런 거 알고 되니까 더 재밌네요. 또 초록색 바이. 두 명 남았네요, 이제. 빨간색 없애자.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어디가? 초록색 없애네 또. 아, 여기 없애는 그 블럭 그 색깔이 저기 켜지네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30초 정도 남았어요. 30초. 자, 어느 색 없앨 거야? 아, 또 초록색? 아, 이분들 초록색 좋아하네요. <laughs> 초록색만 없어요, 이렇게. 아무도 없어. <laughs> 초록색은 계속 떨어뜨리니까 초록색은 안 갈 것 같은데, 왠지. 다른 색 가자. 다른 색. 빨간색, 빨간색. 아, 노란색? 그래, 노란색 가. 자, 이, 오, 아무도 없었어. 오, 한 명 살았다. 오, 살아남았네요. 저분은. 운이 좋군. 살아남다니. 난 진 건가, 그러면? 진 걸로 되나? 패로? 아, 맞네. 패로 되네. 떨어졌으니까. 그렇군요. 자, <laughs> 세 번째 판. 떨어져서, 네. 선택하는 쪽에 대해서 졌어요. 아, 떨어진다. 우우. <laughs> 자, 이제 네 번째 판을 이제 해야겠죠? 오, 여기 랭킹을 보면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사람들이 많아요. 얼마나 많이 했으면 이걸? 어? 이건 뭐지? 오, 새로운 거다, 새로운 거. 아, 글씨가 안 보여. 탑플롭. 탑플롭? 뭐지? 탑플롭? 갑자기 영어로 설명이지. 아, 이게 돈대요, 이게. 땅이 돈대요. 근데 거기서 이제 끝까지 살아남으면 되나봐요. 여기서. 땅이 돌 때. 오, 맞네.
이거를 이렇게 최대한 이 위에 있으면 될 것 같아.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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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1분. 이거 짧네. 게임 시간이 짧다, 이거. 1분 정도만 버티면 된다. 1분 몇 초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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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튕겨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오, 이쪽이다. 이번 이쪽이다. 이거 방향을 잘 봐야 돼, 이거. 이 땅이 도는 방향이랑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속도랑. 오, 오, 와. 와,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살아남는다, 이거? 이게 은근 쉽나봐요. 근데 이게 잘못해서 날아가면 그것도 떨어진 거니까 문제네요. 오, 오, 와, 갑자기 빨라졌어. 갑자기 빨라졌어. 급회전. 와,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와, 와, 아, 안 돼. 와, 그래도 이게 다행인 게 이게 바닥이, 와, 안 돼, 살려줘. 바닥이 평평해서 다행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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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힘들어. 오, 오, 아, 네. 네. 오, 오, 뭐야. 난 점프만 하고 있을 뿐인데 살아남고 있어. 오, 오, 점프만 하면 되는 게임이었나? 오, 돈다, 돈다, 돈다. 2, 1, 끝! 아, 살아남았다. 아, 이번 건 쉬웠네요. 오, 오, 오. 자, 승이 6명, 이제 살아남은 사람이 6명이고, 5분은 이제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미니게임 중에서 제일 쉬웠다, 이번 게. 되게, 이거 방향만 잘 맞추면 되는 게임이었어요. 순발력 있게. 자, 그러면 이번에 다섯째 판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과연 어떤 게임을 장식하게 될지, 했던 게임을 할지 아니면 새로운 게임을 하게 될지. 이게 사람들이 했던 게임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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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또 저거네. 숨바꼭질. 자, 숨바꼭질로 이거를 마지막 판으로 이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눈이 보일 때까지. 어? 나 찾는 사람이다! 오, 아까부터 했던 거는 계속 새로운 걸 하게 되네요? 오, 아까 그 색깔 발판 랜덤으로, 랜덤은 아니지만 색깔 발판 떨어지는 것도 이제 다른 맵에서 했고, 동굴 맵에서 했고, 이제 이번에도 불숨바꼭질을 찾는 사람의 입장으로 하네요. 근데 이거 찾는 사람이 너무 유리한 거 아닌가?
일로 들어오면 되나? <laughs> 나 굴러. 아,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구나. 막 쏴도 되지 않나? 아, 이게 달리기가 좀 느려서 이게 좀 그러네요. 저 도망가는 것 같은데? 설마 피야? 맞아서? 맞네. 이거 총 맞으면 피 나오네. <laughs> 물건한테서. 아니. 아, 아니네. 아, 이게 막 쏘면 안 되는구나. 이게 틀리면, 쏘고 나서 틀리면 제가 체력이 다네요. 그래? 아, 함부로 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 아, 그러면 사냥꾼이 많은 이유가 있었네. 이게 찾기가 어려워요, 이게. 이분 다 이거 못 찾고 돌아다니는 거 봐. 이거 어떡하지? 너무 뜬금없이 막 숨고 그러면 좀 쉬울 텐데. 그런 건 아직까지 없어요. 움직이는 것도 없어. 와, 진짜 잘 숨었다. 되게. 이분은 벌써 죽으려고 그러는데? 어? 어디서 찾은 것 같은데? 이 두 분만 더 찾으면 돼요. 아직까지 저는 한 명도 못 봤어요, 지금. 그냥 평범한 물건만 쐈고. 돌아다니보면 어딘가 있겠지, 뭐. 여기 왔던 길인가? 어디겠지? 이런 데 못 들어가고요. 막힌 데는 아예 못 들어가게 돼 있네. 아! 아니, 너무 어려워. 이분도 아직 못 찾은 것 같은데? 아유, 56초. 얼마 안 남았다. 와, 되게 잘 숨었는데? 아, 나 체력 반 달았다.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이게 너무 똑같이 생겨갖고 일반 그 사람이 변신한 것도 분명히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화분으로 했던 것처럼 되게 조그만 거일 수도 있을 텐데 지금 설마 이거 죽는 소리 이게 지금 사냥꾼들이 죽는 소리 같은데 그러면? 맞네. <laughs> 사냥꾼 되게 많이 죽었네. 아니 이게 뭐야? 두 명 못 찾았다. 아, 못 찾았다. 와, 이게 사냥꾼이 불리한 게임이었구나. 이게 잘만 숨으면. 오. 와, 사냥꾼 6명을 시작했는데 이게 한 명씩 죽어갖고 3명이 된 거. <laughs> 뭐야 이게. 아, 저기 두 분은 벌써 죽이긴 했나봐요. 점수를 얻은 거 보니까. 4명은 아예 찾지도 못했어. 와, 너무 어려웠어요, 사냥꾼. 아, 차라리 저건 숨는 게 나은 것 같아. 숨는 역할이. 자, 오늘 로블록스 Ripull Minigames 플레이 해봤는데요. 네, 오늘 했던 것도 하고 막 그게 두 번씩 한 것도 있어서 그렇지 이게 재밌는 미니게임이 꽤 많은 그런 겁니다. 꽤 많아요. 재밌는 것도 다른 것도 있고. 자, 오늘 Ripull Minigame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오, 이거 새로운 거다. 자, 이번 거 하면서 마지막 인사 하겠습니다. 하면서 패드 떨어지면, 네, 이거는 처음 보는 거니까. 자, 이번 거 <laughs> 끝나면, 오, 오, 오. 아, 내가 밟은 데가 떨어지는 거구나. 이번 판이 끝나면, 네, 인사하고 그냥 깔끔하게, 네, 또 끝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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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오늘 여기까지. 네, 다음에 봐요. 안녕!